무려 21,900원. 일단 예쁘고 불편하면 탈락이야, 무조건. 다른 컬러도 사고 싶을 정도로 가성비와 핏과 이런 게 다 마음에 드는 아이템입니다. 여러분 안녕! 다솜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자라 여름 신상 하울 영상을 준비했어요. 자라에서 여름옷 뭐 사지? 하는 분들한테 도움이 될 영상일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바로 이 top입니다. 이거 완전히 아이돌 재질이죠? 진짜 딱 보자마자 와, 이거는 사야 돼 이러면서 바로 저의 가방에 넣은 아이템인데 이거는 데님 재질의 top이고 가격은 59,000원에 사이즈는 X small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예뻤던 게 여기 위에 이렇게 해져 있는 디테일이라든지 여기 안에 이렇게 버클이 들어있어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허리에 이런 벨트 디테일이 있어서 이제 흘러내리는 스타일의 top인데도 불구하고 한 번 더 잡아주는 느낌이 있긴 해요. 그런데 제가 좀 상체가 굉장히 마른 편인데 저는 163에 요즘에 살이 좀 더 빠져가지고 46kg인데 X small 사이즈를 했는데도 저한테 사실 조금 컸어요. 바스트가 좀 있으신 분들이 입으면 더 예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저처럼 좀 마른 분들이 입으시려면 어떤 레이어드를 해서 입거나 이렇게 좀 흘러내리지 않은 실리콘 누브라 같은 걸 해서 조금 더 마찰력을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앞에 보면 핀턱이 들어가서 이쪽 라인이 되게 타이트해요. 그래서 이쪽 라인으로 옷을 잡아주는 그런 디자인의 top이고요. 전 이 아이를 화이트 스커트랑 매치를 해줬는데 이거는 자라 제품은 아니고 제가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전 영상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놨어요. 그래서 궁금하신 분들은 그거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 약간 balletcore 느낌의 스커트인데 그거랑 같이 매치를 해주니까 또 원피스스러운 느낌이 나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다가 웨스턴 부츠 신어줘서 뭔가 힙하면서 요즘 느낌으로 코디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그냥 화이트 parachute 팬츠랑 같이 매치를 해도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데님으로 매치를 해도 조금 파격적인 스타일링이긴 하지만 되게 예쁠 것 같은 아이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구매한 제품도 이 화이트 top이에요. 요거는 이렇게 허리가 좀 잘록하고 위아래가 약간 퍼져 있는 그런 스타일의 top인데 소재감이 면이라서 되게 부들부들하고 만졌을 때 기분이 좋은 적당히 빳빳한 느낌의 소재입니다. 근데 이 아이가 저 데님 아까 보여드렸던 top보다 더 크더라고. 그래서 사실상 이거는 거의 점프하면 약간 이렇게 가슴이 다 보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제가 그래서 점프를 좀 해봤거든요. 근데 그 정도로 이제 내려가진 않았는데 사실 저는 좀 불안불안하더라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한 겹 더 가슴 쪽에 덧대어져 있어서 비침은 전혀 없더라고요. 그리고 뒤쪽에 보면 이렇게 전체가 다 열려서 약간 코르셋처럼 이렇게 돌려서 입는 그런 스타일의 옷인데 이거 역시 좀 바스트라든지 이런 쪽이 좀 넉넉한 느낌이 있어서 자칫 이렇게 숙이면 좀 보이는 그런 <laughs> 불상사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길이가 좀 길어서 저는 이거를 접어서 안쪽으로 좀 넣어서 연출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하이 웨이스트 바지랑 입었을 때 좀 더 스타일리시한 느낌이더라고요. 이 하이 웨이스트 팬츠 같이 코디해준 것도 자라 제품인데 이것도 저번 영상에서 좀 자세히 다루긴 했는데 굉장히 스트레이트한 스타일의 정말 무난무난한 그런 느낌의 바지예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나시는 이것도 제가 반해서 또 바로 구매를 했거든요. 이 촤르르한 소재 보이세요? 이 약간 밤무대스러운 이 반짝반짝 <laughs> 밤무대래. 나 너무 옛날 사람이야. 그치? 이런 반짝반짝한 소재가 되게 예쁘더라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막 조금 이런 것들이 튀어나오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뭐 사실 너무 예쁘기도 하고 가격도 36,000원이어서 이것도 되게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저는 좀 촤르르한 이런 좀 넉넉한 핏을 입고 싶어가지고 M 사이즈를 구매를 했는데 사실 그때 구매를 할 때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피팅을 못 해보고 그냥 구매를 했어요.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S 사이즈로 구매를 했으면 더 예뻤겠다. 왜냐면 이게 생각보다 넉넉한 핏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되게 시원하더라고요. 그 암홀이 좀 깊게 파여 있어서 엄청 편해요, 입었을 때. 그래서 이것도 그냥 화이트 top이랑 그냥 휘뚜루마뚜루 입어도 편하게 여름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이 초록색 컬러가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실버 컬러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즘에는 이제 실버 컬러 굉장히 트렌디하고 여러 가지 아이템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실버 컬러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시 처돌이인 제가 구매한 또 다른 나시입니다. 약간 완전 기본 스타일의 나시인데 이거는 S 사이즈부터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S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 요즘에 카고 팬츠가 굉장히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카고 팬츠 하나만 툭 입어줘도 되게 편하고 좀 스타일리시해서 제가 여름에 가장 즐겨 입는 룩 중에 하나인데 이거는 컬러가 되게 예뻐서 제가 집에 갖고 있는 카고 팬츠들이랑 어떤 컬러든 다 매치해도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이거는 면인데 이렇게 탄력이 있긴 한데 엄청 부드럽거나 몸에 막 차르르 감기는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서 입을 때 조금 약간 조금 빡빡한 느낌이 있었고 근데 입었을 때 핏은 굉장히 딱 예쁘게 붙어서 이것도 제가 여름에 굉장히 자주 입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아이템은 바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원피스입니다. 제가 제일 잘 입을 것 같은 아이템인데 어제도 입고 지금 오늘도 입고 왔어요. 무려 21,900원. 진짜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소재도 부드럽고 몸에 착 감겨서 불편함 없이 입을 수 있었어요. 근데 이게 기장이 무릎 위로 올라오는 기장이긴 한데 입고 활동을 하다 보면 원피스 같은 경우는 좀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올라간 길이를 감안했을 때 허벅지 중간 정도에 오는 길이었는데 너무 그렇게 또 짧지 않아서 입고 활동했는데 되게 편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다른 한국 쇼핑몰에서 사는 원피스들에 비해서는 이 넥라인이 밑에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좀 이게 싫으신 분들한테는 잘 안 맞을 수도 있겠다.
아, 근데 이 원피스 되게 다 좋은데 너무 이거를 올려서 입게 되면 이렇게 어깨가 <laughs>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워낙 타이트해서 이렇게 내려간다고 해서 가슴이 보이진 않지만 요게 자꾸 내려가서 좀 신경이 쓰일 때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가슴 부분에 안쪽에 한 겹이 더 덧대어져 있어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이런 가슴을 서포트해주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다른 컬러도 사고 싶을 정도로 가성비와 핏과 이런 게 다 마음에 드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아이. 아, 이거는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제가 입어보지도 못했고 이거를 사도 될까 말까 이렇게 막 고민을 했는데 사와서 입어보니 웬걸? 예쁘더라고. 이렇게 굉장히 파격적인 스타일의 원피스예요. 이렇게 세틴 소재의 고급스러운 무드, 약간 우아한 무드예요. 약간 무도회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나도 이걸 사면서도 내가 이거를 입고 어디 갈까? 막 이런 생각을 하긴 했는데 또 여러분들한테 예쁜 거 소개해드리려고 그 핑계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halter neck 스타일로 이렇게 해서 여기 뒤쪽에서 묶어주는 거예요. 저는 이것만 그냥 입고 연출을 했는데 조금 사실 한국에서 그런 스타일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까만 나시라든지 안에 이너 어떤 top 같은 거랑 같이 입어서 연출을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평소에는 약간 그런 스타일로 입고 뭐 약간 특별한 날, 뭐 생일 아니면 좀 약간 뭐 스테이크 썰러 가서 와인 한잔 할 때 뭐 그런 때 있잖아요. 그런 때는 또 좀 파격적으로 이제 backless 스타일을 딱 오픈을 해주는 거지. 이게 보면 뒤가 이렇게 다 뚫려 있거든요. 뒤가 없어 이거는. 하지만 또 이런 거 젊을 때 입어봐야지 또 언제 또 입겠어요, 그죠? 그리고 이게 사실 가장 스트레스 받는 부분이 이제 뱃살이잖아. 근데 요거는 앞에 부분이 이렇게 뱃살을 다 가려줘서 노출이 있긴 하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밥 먹고 나서 신경 써야 되고 그런 느낌의 원피스가 아니에요. 그리고 허리 라인도 좀 거의 명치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구매한 아이템 중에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중에 또 하나는 바로 이 구두예요. 제가 거의 자라에서 신발은 처음 사본 것 같은데 제가 굉장히 구두에 까다롭거든요. 제 운동화 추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정말 편한 신발을 좋아하고 불편한 신발을 신지를 못해요. 일단 예쁘고 불편하면 탈락이야, 무조건. 이 아이는 제가 생각하는 그 까다로운 조건에 굉장히 부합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 여기 앞에 적당한 cushioning이 좀 있어야 되고 이 앞에 발볼이 너무 좁으면 안 돼요. 그리고 특히나 여름에 나오는 이렇게 납작한 류의 신발 같은 경우는 여기 앞에 쿠션이 없으면 정말 이 앞 발볼이 너무 아프단 말이지. 그리고 여기 뒤에 굽을 봐야 되는데 굽이 너무 얇으면 또 너무 휘청휘청해서 너무 불안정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런 뮬 같은 스타일도 사실 잘 못 신어요. 왜냐면 뮬은 이렇게 슬리퍼처럼 끌고 다녀야 되잖아. 근데 요거는 이렇게 뒤에 sling back으로 라인이 하나 들어가 있어서 발 뒤꿈치를 한 번 더 잡아줘요. 그래서 그렇게 낮은 굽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안정적으로 걸을 수 있더라고요. 또 낮은 굽은 싫어하거든. 되게 까다롭죠.
그리고 또 하나 좋은 점은 여기 보면 옆에 스트랩이 있는데 이게 그냥 장식이 아니고 이 버클로 사이즈를 좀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왼발보다 오른발이 조금 더 크더라고요. 그래서 왼발은 두 번째 구멍에 맞춰줬고 오른발은 세 번째 구멍에 맞춰줬는데 그러니까 딱 알맞게 안정적으로 신을 수 있어서 요거는 정말 마음에 드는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 아이도 굉장히 여름에 기본 아이템으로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은 아이입니다. 그러면 여기까지가 오늘 제가 준비한 summer 자라 haul이었고요. 또 뭘 사서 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볼까요? 원하는 게 있다면 댓글로 아이디어 주시면 좋고요. 오늘도 내 영상 보러 놀러와줘서 고맙고 더운데 선크림 꼭꼭 잘 챙겨 바르고 다니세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까요? 안녕!